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우리 이슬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뉴스나 신문 같은 데서 이슬람에 관련된 뉴스를 여러분이 가끔 접하게 되면 사실 좀 굉장히 좀 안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뉴스들이 많죠. 자, 근데 모든 종교가 다 그렇지만 사실 모든 종교는 굉장히 사람들한테 좋은 가르침을 강조하죠. 뭐 남을 때려도 된다 이렇게 말하는 종교는 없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접하는 뉴스들을 보다 보면 우리가 이슬람에 대해서 굉장히 좀 왜곡된 이미지를 가질 수 있는데, 오늘은 이슬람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66쪽부터 69쪽까지 해당합니다. 일단 선생님 여기 사진을 하나 들고 왔는데, 우리 이 이슬람의 사원을 이제 그림자처럼 보이고 있죠. 이 이슬람의 사원을 우리가 모스크라고 많이 부릅니다. 그래서 이슬람 교도들이 여기서 이제 기도를 드리는 곳이죠. 그 다음에 여기 초승달이 나와 있는데, 초승달이 바로 이슬람의 또 상징입니다. 우리 잠깐 이슬람을 믿는 국가들의 국기를 잠깐 보면 거의 초승달과 별이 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이게 이슬람 국가들의 특징인데, 모든 이슬람 국가들이 다 그런 건 아닙니다. 대부분의 이슬람 국가들은 이런 문양을 많이 채택합니다. 이렇게 초승달과 별을 강조하는 이유는 이슬람을 창시한 무함마드라는 사람이 이런 계시를 받을 때, 신의 계시를 받을 때 그때 초승달과 이런 샛별이 떠 있었다 라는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은 이슬람 국가들이 자신들의 상징처럼, 그래서 초승달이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이슬람의 상징을 뜻하기도 합니다. 자, 일단 이슬람교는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사람들이 믿는 종교입니다. 약 16억 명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고, 우리나라 사람 중에서는 아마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드물 것 같은데, 여러분이 앞으로 살다 보면 이슬람 교도들을 이제 만날 수 있는 일이 어른이 되면 종종 있을 겁니다, 아마. 자, 그리고 이슬람 교도들이 이슬람교의 경전을 우리가 쿠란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무함마드가 알라로부터 받은 계시를 이제 기록한 경전이고, 우리가 보통 뭐 크리스트교에서는 이제 성경이라고 많이 하죠. 그런 식으로 이제 쿠란이라는 것을 경전을 채택하고 있고, 이 이슬람교의 경전은 이제 아랍어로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랍어를 원래는 이 쿠란을 다른 언어로 번역도 못하게 했습니다.
그만큼 이 쿠란이라는 것을 신성시하는데 요즘은 이제 번역본들을 조금 나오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아예 번역도 못하게 했는데 그 정도로 이제 쿠란이라는 것을 신성시한다는 거. 그리고 쿠란에서 돼지고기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슬람 교도들은 절대로 돼지고기가 조금이라도 섞여 있는 음식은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 옆에 이 할랄 표시를 들고 왔는데 이 할랄 식품을 우리가 이슬람 교도들이 먹어도 되는 식품이라고 이제 인증을 해준. 그래서 이슬람 교도들은 여러분 마트 가면 사실 우리가 모르는 성분들이 너무너무 많죠. 모든 식품에. 그걸 다 일일이 전부 다 찾아보면서 이 종교적 신념을 지키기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할랄 마크를 보면 이슬람 교도들은 아, 이건 먹어도 되는 인증받은 식품이다라는 것. 그 다음에 금지된 식품을 하람 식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슬람교에 대해서 조금 이제 알아보는 시간을 조금 가져봤습니다. 자, 이슬람 교도들을 보통 우리가 흔히 무슬림이라고 부릅니다. 무슬림. 그래서 선생님도 앞으로 무슬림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슬림에게는 5가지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 고백, 처음에는 이제 알라 외에는 신이 없고 무함마드는 알라의 사도다 라는 이런 신앙을 고백해야 되고, 그 다음에 메카를 향해서 5번씩 예배를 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자와 가난한 사람 모두 이제 수입의 일정 부분을 공동체에 바치는, 선생님은 종교가 없어서 잘 모르지만 선생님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아마 일정 부분 십일조라고 하나? 교회에서는 그런 식으로 이제 헌금을 하죠. 그 다음에 성지순례. 무슬림들은 반드시 성지인 메카를 평생 한 번 이상 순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메카는 지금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 다음에 금식, 이 라마단 기간이라고 하는데 이 라마단 기간 동안에는 해가 떠 있는 시간 동안은 음식을 먹지 않고, 그 다음에 해가 지고 난 이후에도 막 배부르게 막 먹는 것이 아니라 이제 조금 허기를 면할 정도로만 이제 음식을 먹는 이런 5가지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라마단이라는 것은 무함마드가 이제 이 이슬람교를 창시했을 때 좀 핍박을 받아서 숨어 지내는 기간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 무함마드가 동굴에 숨어서 이제 해가 떠 있는 동안에는 이제 사람들한테 발각당하기 쉬우니까 나오지 않고 있다가 이제 해가 지고 난 이후에 활동을 했다고 하는데, 그런 무함마드의 어려움을 같이 체험하는 의미로 이제 이 라마단이라는 기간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5가지 의무를 무슬림은 지키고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슬람교가 이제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떤 역사적 배경 속에서 확산되었는지를 잠깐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세기 후반에 되면 이제 비잔티움 제국은 우리가 아직 안 배웠죠. 비잔티움 제국 안 배웠지만 예전에 로마가 이제 서로마와 동로마로 나뉘어졌다라는 건 선생님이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 동로마가 비잔티움 제국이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도시 이름 콘스탄티노폴리스는 여러분이 배운 적 있죠. 바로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로마에서 이쪽으로 수도를 옮겼다라고 선생님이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잔티움 제국은 여러분 종교가 크리스트교입니다. 그리고 사산왕조 페르시아는 배운 적 있죠? 이 사산왕조 페르시아는 바로 조로아스터교를 믿는 나라였죠. 그래서 이 비잔티움 제국과 사산왕조 페르시아가 이제 대립을 하게 됩니다. 전쟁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런 로마와 중국을 잇는 이제 무역로가 우리 비단길이라고 흔히 부릅니다. 이 비단길의 가운데 위치해 있는 나라들이 서로 전투를 하다 보니까 상인들이 이 중간을 지나갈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장사는 해야 되니까 이제 다른 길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투가 일어나는 곳이 아니라 이쪽으로 삥 둘러서, 여기를 아라비아 반도라고 하는데 아라비아 반도를 쭉 둘러서 유럽으로 넘어가게 되는 새로운 루트를 이제 만들어냅니다. 상인들이. 그래서 그 중간에 위치해 있던 도시들, 메카와 메디나 이런 도시들은 이제 이런 상인들의 방문으로 큰 어떤 번영을 누리게 됩니다. 아이고. 자, 이런 번영을 누리게 되면서 이제 무역의 중심지로 성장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돈을 많이 벌어들이게 되면서 뭐 좋은 일만 생기는 건 아니죠. 바로 빈부격차가 심해지고 그로 인해서 갈등이나 혼란 같은 것들이 이제 이런 도시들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런 배경 속에서 이제 이슬람교가 창시되게 되는 게 이제 무함마드, 메카의 상인입니다. 이 상인인 무함마드가 이제 이슬람교를 창시하게 됩니다. 이 이슬람교는 사실 이 지역이야. 여러분이 아까 방금 봤던 이 지역이 유대교와 크리스트교가 다 만들어진 지역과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중동 지역에서 많은 종교들이 창시되는데 이슬람교와 크리스트교는 사실 굉장히 좀 밀접한 관계를 지니고 있는데, 이슬람교에서는 크리스트교에 나오는 예수를 어떤 선지자로 인정합니다. 그래서 이 무함마드는 최후에 이제 계시를 받은 사람이고 예수도 그 이전에 계시를 받은 사람이라고 이슬람교에서는 예수를 인정을 합니다. 선지자로서. 근데 크리스트교에서는 사실 예수 말고 더 다른 후대의 선지자가 나오는 것이 사실 말이 안 되죠. 그래서 크리스트교는 이슬람교를 인정하지 않지만 이슬람교에서는 예수를 이렇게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슬람교는 이제 이 유일신 알라라고 합니다. 이 알라라는 신 앞에서 모두가 평등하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이제 이런 무함마드가 종교를 창시하게 되는데, 처음에 메카에서, 약간 메카의 상인이라고 했죠. 여기서 이런 종교를 창시하니까 이 귀족들이 굉장히 박해를 합니다. 그래서 아까 동굴에 숨는 기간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박해를 받아서 메디나로 이주하는데, 이 메디나로 이주하는 사건을 헤지라라고 부르고 622년 이 헤지라가 바로 이슬람 달력에서 원년이 되는 굉장히 중요한, 이슬람 교도들에게는, 무슬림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해입니다. 헤지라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메디나에서 이제 이 이슬람교가 굉장히 큰 세력을 키워서 다시 메카를 정복하고 아라비아 반도 대부분을 이제 정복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과정을 보면 이슬람교가 굉장히 좀 저렇게 정복을 많이 하니까 또 폭력적인 이미지를 가지기 쉬운데, 이슬람교가 이렇게 급속도로 확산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세금만 내면 어떤 종교를 믿어도 모든 재산도 보호해주고 신앙의 자유도 인정해줍니다. 대신 세금을 이슬람교로 종교를 바꾸게 되면, 개종하게 되면 세금을 면제해준 혜택을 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슬람 교도로 급속히 개종을 하게 되면서 급속도로 이제 확산되게 되는 배경에는 바로 이런 어떤 종교적인 가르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함마드가 죽고 나서 이제 칼리프라고 하는 이슬람교의 종교적 지배자를 부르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칼리프들이 이제 이어가면서 1대부터 4대까지 칼리프를 선출해가면서 이제 정통 칼리프 시대라고 불리는 이런 시대가 펼쳐지게 됩니다. 이 시기에 이제 급속도로 또 세력이 확산되면서 시리아, 이집트, 사산왕조 페르시아까지 정복하게 되면서 굉장히 넓은 영토를 이제 확장시키게 되는, 그래서 이런 이집트나 카이로가 바로 이집트의 수도죠. 시리아, 이런 식으로 아까 사산왕조 페르시아도 정복하게 되는 급속도로 세력이 확산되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4대 칼리프가 이제 암살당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칼리프를 어떻게 선출할 것인가를 두고 이제 분열이 일어나게 되는데, 바로 시아파와 수니파로 나뉘게 됩니다. 시아파에서는 이제 무함마드의 혈통을 받은 사람이 칼리프가 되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고, 수니파에서는 아니야, 칼리프는 우리 이슬람 공동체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돼야지 그 혈통과는 관계가 없다 라고 하는 이런 분열이 되게 되는데, 이 시아파와 수니파의 대립은 지금도 굉장히 치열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지금 이제 시아파와 수니파의 이제 비율을 선생님이 가지고 와봤는데, 보통 시아파의 가장 맹주 역할을 하는 나라를 이란으로 꼽습니다. 그래서 이란은 시아파가 대다수를 차지하고, 시아파가 다른 나라에서도 시아파가 존재하죠. 근데 다른 나라에서는 이 수니파가, 이란 말고는 대부분 수니파가 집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니파 국가들의 맹주를 보통 사우디아라비아를 꼽습니다. 그래서 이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은 굉장히 사이가 안 좋고요. 다른 국가에도 수니파가 대부분이지만 소수의 시아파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니파 국가에서는 시아파가 좀 박해를 받겠죠. 그러니까 이란에서는 그 박해받고 있는 시아파를 돕기 위해서 여러 가지 군사작전도 좀 펼치고, 그러니까 또 수니파 국가에서는 이란을 굉장히 비난하게 되고, 이런 굉장히 복잡한 지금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어떤 시아파와 수니파의 분열이 일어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정통 칼리프 시대의 뒤를 이어서 우마이야 왕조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마이야 가문에서 이제 칼리프 지위를 세습해가면서 이제 이슬람의 어떤 지배자 지위를 이제 가져가게 됩니다. 근데 이 우마이야 왕조는 아까 이슬람교가 그렇게 확 급속히 확산될 수 있었던 이유는 누구나 이슬람교로 개종을 하면 세금을 면제해준다고 했죠. 근데 이 우마이야 왕조는 굉장히 아랍인 중심으로 정책을 펼쳐가지고 무슬림으로 개종을 하더라도, 이슬람으로 개종을 하더라도 비아랍인이면 이제 세금을 부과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불만이 커지게 되고 결국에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아바스 왕조라 불리는 왕조에게 멸망하게 됩니다. 잠깐 우마이야 왕조의 이제 넓은 영토를 잠깐 보겠습니다. 굉장히 넓죠. 북아프리카에서 스페인까지 이렇게 대부분 정복하게 되는 어마어마한 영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바스 왕조에게 다시 넘어가게 됩니다. 아바스 왕조는 이제 아까처럼 우마이야 왕조의 그런 아랍인 중심 정책을 폐지하고 다양한 이제 민족과 문화를 다 인정해주는 그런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수도는 바그다드이고, 바그다드는 지금의 이라크의 수도입니다. 이라크의 수도가 바그다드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바로 당나라와의 전투가 있었습니다. 이걸 전투를 탈라스 전투라고 하는데, 당나라가 굉장히 지금 여러분 당나라 지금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멀리까지 진출해 있죠. 이 탈라스 전투가 왜 중요하냐면 당시 이제 이 서로 동서교역의 어떤 무역의 이득을 누가 가져가느냐를 두고 이제 아바스 왕조가 승리함으로써 이 동서교통로를 장악하게 되고, 이때 당시 당나라 군대를 이끌었던 장수가 바로 고구려 출신 고선지 장군이라고, 고구려가 당시 당나라에게 멸망하고 나 668년에 고구려가 당나라에게 멸망합니다. 그래서 그 고구려인의 후손이었던 고선지 장군이 당시 당나라 군대를 이끌었다가 전투에 패배하게 되고, 또 이때 당나라 포로 중에 이제 종이를 만드는 기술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이 만드는 기술이 이슬람으로 넘어가서 이슬람 사람들도 이제 종이를 만들게 되고, 이 종이를 만드는 기술이 나중에 이슬람을 거쳐서 유럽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유럽 사람들도 이제 종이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 이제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되는 역할을 한 게 바로 이 탈라스 전투입니다. 자, 그래서 대구왕 이제 이슬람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 오늘은 좀 수업이 길어졌네. 워낙 이슬람교에 대해서 가르칠 게 많아서 그랬습니다. 자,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태블릿으로 이제 시험 볼 테니까 여러분 2분 전에 이제 수업을 준비하세요라는 종이 치죠. 그때 각 반의 정보 도우미는 이제 태블릿을 꺼내서 친구들이 태블릿을 가지고 수업을 준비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해주기 바랍니다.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